이월 이십육일 구독자분들과 실전 비트코인 일 분봉 단타매매, 오늘도 마틴 매매가 아닌 고정진입을 통해서 매매 진행했지만 아쉽게도 이십오만 원 손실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. 비록 손실이지만 저 같은 경우엔 손실나는 매매도 항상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실전 매매 영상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이월 이십육일 수요일 오후 여덟 시 사십육 분 금요일 구독자분들과 일 차 단타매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비트코인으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바이낸스 단일 차트를 기준으로 시가 대비 소수점 앞에 십 포인트가 먼저 도달한 쪽으로 결과값이 반영되고 있습니다. 뭐 일단 저점 라인으로 움직여주고 있는데 볼면 하단까지를 터치를 하지 못한 상태에서 지금 진입은 조금 욕심인 것 같고, 네, 일단 사십칠 분짜리는 패스하면서 조금 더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전반적으로 장 흐름이 썩 좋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좀 관망을 섞어가면서 차분하게 기다려 보겠습니다. 일단 뭐 늘 하던 대로 진입금액 같은 경우에는 시드머니의 오 퍼센트 고정 진입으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진입금액이 시드머니 대비해서 너무 높을 경우에 손실이 났을 때 그 리스크가 너무 크고 회복하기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 역시 벌써 오 년째 구독자분들과 고정 진입으로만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매매를 오랫동안 해보면서 느낀 건 금액 조절이 매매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일단 사십팔 분짜리까지도 패스를 하면서 조금 더 기다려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굳이 무리하게 진행을 할 필요는 없기 때문에.
일 분 거래는 말 그대로 일 분마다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좀 조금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차분하게 진입을 해도 진입할 수 있는 구간이 많아서, 그리고 뭐 다른 뭐 비트코인이나 주식, 현물 거래와 다르게 조금 소요 시간이 짧은 것 또한 저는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일단 크로스 지표랑 알에스아이가 둘 다 과매수 구간에 들어왔고, 앞전에도 중앙선 기점으로 지금 고점 라인이 다져지고 있기 때문에 네, 여기서는 매도로 한번 진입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비트코인 사십구 분짜리는 매도로 오십만 원 진입하면서 단기적인 하락을 노려주겠습니다. 어, 일단 생각보다 미리 빠지고 있지만 볼매 하단까지는 여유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자리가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. 시가는 구십 점 칠일, 아, 하지만 공칠까지 올라가네요. 이렇게 십 포인트가 먼저 상승을 했기 때문에 사십구 분짜리는 실격으로 처리가 됩니다. 실격 시에는 진입했던 금액만큼만 손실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더욱더 고정 진입을 강조드리고 있습니다. 네, 일단 오십 분짜리는 회수하면서 조금 더 지켜보겠습니다. 오늘 저녁장에서도 아까 전에 여섯 시에서 조금 일곱 시 사이에서도 움직임이 상당히 조금 난잡했는데 오늘 좀 전체적인 움직임 자체가 좋지는 못합니다. 조금 더 수비적으로 매매를 하는 게 좋겠죠. 네, 일단 계속해서 오십일 분짜리까지도 조금 더 패스하면서 어, 중앙선 라인을 지금 계속해서 이 횡보장 움직임을 이어갈지를 지켜보겠습니다. 바로 앞전처럼 단순하게 횡보장 접근을 했을 때 결과값이 좋았다면 계속해서 이용을 했겠지만 중앙선과 과매수 구간이 만나는 구간에서 생각보다 만족스러운 움직임이 나오지 않네요.
네, 일단은 매도로 한 번 더 진입을 해보겠습니다. 중앙선이 계속 잘 버텨주고 있고 고점 뚫는 움직임이 나오기가 지금은 쉽지 않기 때문에 매도세를 조금 더 노려주겠습니다. 어, 근데 이번에도 구 일까지 반등이 먼저 섞이네요. 이게 조금 시가가 너무 낮게 잡히다 보니까 계속해서 지금 노리고 있는 중앙선 하락 타점이 오히려 계속해서 엇나가는데, 음, 일단 오십삼 분도 한 번 더 패스해 보겠습니다. 일단 중앙선까지 계속 반등 회복을 조금씩 하네요. 이거는 매수로 스위칭해서 한번 따라가 주겠습니다. 뭐 길게 따라가지는 못할 것 같은데 중앙 지금 일 포인트까지 상승을 치는 것까지는 한번 노려주겠습니다.
아, 또 막상 이번에 또 십팔까지 빠지고 중앙 라인에서 오히려 타점을 노려보려다가 계속 시가가 너무 안 도와주네요. 이게 상승을 노리면 오히려 시가가 마지막에 높게 잡히면서 일단 오십오 분짜리도 한 번 더 패스를 하겠습니다. 일단 볼배 하단을 빠지지 않고 중앙선 라인 기점으로 움직이고 있어서 이렇게 되면 전반적인 반등을 노리는 구간이 한 번은 나올 텐데, 네, 이거 과매수 구간이더라도 이거는 매수 노려주겠습니다. 중앙선 라인을 계속해서 지금 재터치를 하고 있는 구간이고 저점을 빠지기에는 지금 반등이 너무나 빠르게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중앙선 돌파하는 걸 한번 잡아주겠습니다. 그쵸, 이번에는 삼십일 점 구구까지 올라와주면서 오십육 분짜리는 매수로 오십만 원 수익 가져옵니다. 이번에도 중앙선 라인을 기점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돌파하는 거 잡아주겠습니다.
자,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상승이 나와줬는데 어, 일단 수익은 둘째치고 이거 한 번 더 매수로 노려줄만 할 것 같습니다. 이제는 전체적인 움직임이 근데 빠지는 게 조금 의아하긴 한데 어, 전저점까지 내려와 주네요. 네, 이거 한 번 더 매수 진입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시가는 팔십일 점 오공 포인트. 앞전에 저점에서도 반등이 크게 나온 상태라 일단 오십구 분 전에는 패스하고 이거 오십팔 분 결과까지, 결과까지 보고 일 차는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움직임 자체가 좀 진입하기가 좋지 못하네요. 아, 이번에 칠 분까지 빠지네요. 이렇게 되면 일 차는 백십만 원 손실해서 좀 빠르게 마무리 짓고 조금 쉬었다가 이 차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비록 손실이지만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.